I'm holding on, if almost gone.
안녕하십니까, 써치맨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지없이 분양 현장 찾아왔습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용인시 기흥구 청덕동입니다. 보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열심히 야무지게 짓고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한데요. 총 지금 6세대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대지는 69평, 그래서 건평은 51에서 73평짜리들이 매물들이 나왔고요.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단독형 주택입니다. 방은 이제 단독형으로 해서 2층으로 메이드 되어 있고요. 방 4개, 욕실 3개. 그래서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지금 멋들어지게 짓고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주차 같은 경우는 이제 벙커 주차장 있고요. 각 세대 200% 진행 가능하고요. 단지 내 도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4m 정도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숲세권 이루어져 있고요. 주변 환경으로 보면 이제 뭐 용인 세브란스 병원 가깝고요. 동백 호수공원, 그 다음에 청덕초등학교가 800m에서 900m 정도, 그 다음에 청덕중고 1.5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경찰대, 강남대, 단국대 뭐 그런 곳들이 반경 5km 내에 자리 잡아 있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이제 대부분 다들 영상을 다 만들어진 집만 보시잖아요. 저렇게 스타코로 외벽 처리한 것들. 근데 보시면 이렇게 스타코로 칠하기 전에 내장재들 보시면 이게 시멘트가 아니라 스티로폼입니다. 스티로폼. 이렇게 해서 내장재들, 방음 단열, 그다음에 그런 것들을 설치하기 위해서 그런 시공들을 하고 있는 모습이 여지없이 보여지고 있네요. 자, 어쨌든 뭐 오늘 저희는 뭐 이 건물 짓는 모습을 보러 온 게 아니니까 분양 사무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매물이고요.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전원주택이랑 타운하우스 촌에 자리 잡아 있는 모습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단지 내 앞 도로도 있고요. 공용도로도 있고 단지 내 도로는 4m 도로 확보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요. 앞에 있는 건물들은 이제 벙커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제 분양 사무실 볼 건데 요거는 이제 노상 주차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0% 샘플하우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단열재 두께 좀 한번 보세요. 엄청납니다. 이런 콘크리트 내벽에 이제 단열재를 붙이고 겉에 이런 대리석 타일이나 이제 스타코 작업을 추가적으로 하는 거죠. 자, 지금 뭐 정비가 아직 안 된 상태지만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물 외벽 한번 딱 보고요. 평지붕으로 해서 위에 발코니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직 안 들어가 봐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대리석 디딤석으로 견고하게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포세린 바닥 타일로 깔끔하고 멋지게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현관이 저렇게 넓은 게 좋더라고요. 저는. 이게 길죠. 당연히 현관 바닥에 맞춰서 왼쪽도 5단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 만들어져 있고요. 수납 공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위에 현관 조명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거 시공해 놓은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자, 이 부분은 이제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한 그 공간, 뒤에 거울도 있어서 옷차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공간. 그다음에 또 오른쪽에 2단으로 해서 추가 신발장, 왼쪽으로 1단으로 해서 추가 신발장 보이고요. 자, 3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 아닌데, 3연동이 아니군요. 원 슬라이딩 도어네. 하나로 해서 자동문 형식으로 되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역시 자동문이 좋아요. 이 사람이 살다 보면 점점 편한 것만 찾아서 큰일이에요. 그죠? 자, 한번 바닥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신발 벗고. 들어가는데, 잠깐, 잠깐, 잠깐. 사람 있어. 자, 들어가는데 바로 중앙정원. 중앙정원 잘 만들어 놨어요. 요 중앙정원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어닝이나 파고라 설치해 놓으시면 우천시에도 충분히 재밌는 공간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그쵸? 중앙정원, 대부분 보시면 중앙정원 같은 경우 이제 바닥에 그냥 타일로 조성을 해서 그냥 거기서 이제 마무리 짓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좀 굉장히 운치 있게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해요. 디딤석으로 해서 중간에 이제, 자갈들 넣어서 이제 운치 있게 만들어 놓은 모습. 요 바깥 부분이, 보이시는 바깥 부분이 이제 공도입니다. 공도. 차들 다니는 공도고요. 파고라 같은 거, 저 같으면 썬룸 같은 거 시공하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왼쪽 공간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밑에도, 자, 깔끔하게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자, 언제나 2층 올라가는 계단 밑에 타운하우스들은 이 공간이 있죠? 배전반 보이고요. 밑에, 이런 시설물들 다 있고, 이 정도의 공간이 이렇게 숨어져 있습니다. 계단 사이즈에 맞춰서, 다용도 공간 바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첫 번째 만나는 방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아주 깔끔하게 화이트 타일로 해서, 창호도 시원시원하게 뚫어져 있어요. 여기 사람이 다니는 데라, 좀 커튼은, 시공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방에 딱 붙어 있는 요 포켓 도어로 이제 예, 구분이 되어 있고요. 딱 들어갔더니 팬트리 공간, 굉장히 큰 공간입니다. 이제 본인들이 들어오시는 시공하신, 실입주자분들께서 충분히 뭐 여기를 생각하시는 대로 충분히 연출하실 수 있는 공간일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는 팬트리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자, 오른쪽에 또 보면 파우더 공간, 예, 여기선 그렇게 연출을 해놨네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 포켓 도어로 만들어져서 화장실과 연계되는 그 부분을 이렇게 분리를 구분을 해놓은 모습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거실에서 들어오는 이 화장실 문이고요. 예, 들어오면 세면대 잘 만들어 놨고요. 지금 보시면 거울 수납함은 없고요. 그다음에 습식으로 해서 잘 만들어 놨습니다. 물 튀는 거 조심해야겠다. 또 욕조가 아주 저는 이런 욕조 좋아요. 저 같으면 조금 돈 더 써서 히노끼로 싹 발라버리면, 편백나무로 발라버리면 조금 더 힐링스러울 텐데, 이 공간 괜찮네요. 여기도 물 빠지게 습식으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 왼쪽에 수건걸이, 그 다음에 여기 조금 저 같은 경우 어르신들, 부모님들 위해서 이 핸드레일 같은 거 하나 딱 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 계단, 이렇게 해서 욕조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아주 좋은 공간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1층 화장실, 전반적으로 타운하우스의 1층 화장실이 저 디자인이 좀 사실 마음에 안 들었는데, 오, 여기 괜찮네요. 좋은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거실에서 지금 보시면 아까 포켓 도어가 또 있어서 바로 화장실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1층 방과 연결되어 있는 여기 저기 팬트리 공간, 드레스나 뭐 다용도 공간과 또 포켓 도어가 있어서 차단이 되고요. 바로 화장실 옆에 욕실이, 샤워 부스로 또 같이 샤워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공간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 하나, 지금 보시면 다용도 공간 하나, 화장실 하나, 그 다음에 욕조 하나, 이렇게 욕조 공간 그렇게 빠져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1층 주방 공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장도 커브 조명과 직접 조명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분위기 연출하고 있고요. 예, 다 이제 가게 되면 여기 이제 거실과 주방 공간이 적지 않은 크기로 아주 깔끔한 모습 뽐내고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뒤편은 이제 보시면 이제 냉장고 공간, 확인이 되고요.
지금 보면 이제 상부장, 하부장 다들 꼼꼼히 빈틈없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주방 구조는 디귿자 구조로 해서 그 주방에서 일을 보시는 주부님들의 그 동선이 거실로 또 향할 수 있게 식구들과 눈맞춤할 수 있는 그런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하부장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요게 이제 좀 특이한 건데요. 이게 수입산 대리석으로 싱크대 상판을 만들었는데 요 부분하고 요 부분만 두 군데 시공해 주는 데만 300만 원이 들었답니다. 예, 이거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예, 재질이. 싱크볼 넓고 깊게 만들어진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예, 하이라이트 붙어 있고요. 3구, 그 다음에 독립식 덕트, 그 다음에 탁자 등, 펜던트 등 공간 확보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광파 오븐 들어가 있고요. 예, 밑에 밥통 트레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밑에 부분은 이제 수납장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자, 주방 공간의 포인트는 대리석 상판, 수입자재 <laughs> 300만 원, 그 주방의 아트 월 개념인 저 벽면도 같이 합쳐서 300만 원의 특수 시공이 들어갔다 하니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에 냉장고 공간은 이제 두 대가 들어가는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방과 붙어있는 다용도 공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용도 공간의 보조 싱크볼, 보조 그 개수대 확인 가능합니다. 수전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적재하는 공간 확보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팬트리 시공하셔서 적재 같은 거, 식료품들 적재하시는 공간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왼쪽에 상부장과 하부장도 잘 만들어져 있는 모습 가능하고요. 다용도 공간이기 때문에 습식으로 물 빠지는 그 개수대 밑에 그 하수관으로 나가는 그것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 부분은 이제 밖으로 밖에 보이시죠? 이렇게 바깥 부분과 연계된 주방에서 연계된 부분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슬라이딩 도어로, 포켓 도어로 다용도 공간과 거실 공간 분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전체적인 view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자, 거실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거실 공간 고급스럽게 만들어 놓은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 팬 장착되어 있고요. 상층 쪽에, 그러니까 윗부분에 환기창과 채광창 뚫어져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밑에도 화이트 바닥 타일과 옆에 대형 창호가 있어서 아까 말한 중앙정으로, 중정으로 나가는 또 통로 역할도 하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1층은 27평 공간이 이제 나옵니다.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까먹었네요. 예. OIT, 예, 밖에 문 열어주고 관리하는, 예, 그 부분. 예, 사물 인터넷이 붙어있는 모습도 확인 가능하고요. 여기 이제 힐링 팬 조종하는 거, 마스터 스위치, 온도 체크하는 부분들이 다 붙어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천연 대리석 계단으로 만들었네요. 어우, 이 대리석은 참 신기해. 재질이나 이 보이는 느낌이, 그죠? 예. 자, 제가 좋아하는 계단을 올라가는데 채광창 뚫어져 있고 조명 붙어 있어서 안전하게, 여기 왜 아이들이 뛸 수가 있거든. 예, 여기 아이들 뛰다 넘어져 봐요. 모서리에 정강이 한번 부딪혀봐 얼마나 아픈데. 아시죠? 그거, 그 느낌. 자, 2층으로 천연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만들어진 계단을 통해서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2층 들어가자마자 왼쪽 방 한번 딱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에 있는 방 공간과 똑같은데요. Full LED, 예, 램프로 해서 전등으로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고요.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커브 조명 붙어 있는 모습, 그 다음에 포켓 도어로 화장실과 분리되어 있는 모습, <clears throat> 샤워 파티션 붙어 있고요. 아, 여기 되게 모던하고 깔끔하게 만들어 놓은 화장실. 예, 그 다음에, 예, 데스크, 세면대도, 예, 되게, 예, 수납 공간, 밑에도 수납 공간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울 붙어 있고요. 오른쪽에 이제 변기 위에 있는 수납한 모습. 예, 화장실도 깔끔하게, 예, 또 커브 조명으로 멋들어지게 또 분위기도 살려놓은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자, 포켓 도어로, 예, 구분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2층, 여기는 이제 20, 한 4, 5평 정도 공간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보조 주방도 붙어 있고요. 예, 전기 쓰실 수 있는 전원도 확인 가능하고요. 예, 대리석 상판 타일로 깔끔하게 주방, 1층 주방보단 좀 못하지만 그래도 어딜 가도, 예, 어디 갖다 놔도 괜찮을 만큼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2층 보조 주방 모습, 예, 확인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 부분은 이제 아까 1층에서 보셨던 중앙정원 바로 윗부분인데요. 여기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런 짜투리 공간, 예, 이런 공간이 좀 소중하더라고요. 아, 오늘 비가 와서, 예, 제가 아까 일찌감치 드론 촬영을 했기망정이지, 이거. 참 비가 와가지고 오후부터 온다더니 이렇게 와버리네. 자, 요 위에서 보는 지금 보시면 아까 말한 중앙정원 공간 확인이 가능하고요. 예.
자, 이제 2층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과 커브 조명 붙어서 한층 운치 있는 모습, 아주 따뜻한 느낌도 많이 나고요. 시원한 느낌도 많이 나고요. 자, 그래서 중앙정원 옆에 이제 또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먼저 들어가 볼까요? 아, 여긴 미는 거네. 자, 이 정도 공간. 방이 또 하나 여기 숨어져 있네요. 시스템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LED 등 붙어 있고요. 자, 이 공용도로 쪽으로 향하는 대형 창호, 숲세권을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view를 갖고 있는 2층 방, 확인 가능합니다. 자, 2층 방, 2층에 있는 공용 화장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2층에 있는 공용 화장실 치고 여기 이제 화장실 컨디션을 굉장히 많이 높여놨네. 굉장히 좋습니다. 화장실이. 지금 뭐 변기나 비데 들어가 있고요. 카운트형 세면대, 그 다음에 위에 전신 거울. 아, 센서 거울은 아니에요. 거울에 비춰 보이시죠? 여기 건너편에 이제 저거, 욕조까지 있고. 한번 볼게요. 어우, 파티션도 샤워 부스도, 샤워 부스가 아니라 욕실 부스지. 아주 깔끔하게 물 안 튀게 아주 그냥 철저히. 왜냐면 여기는 제가 서 있는 곳은 습식, 여기는 건식이라 물 안 튀게 아주 철저히 막아놨습니다. 튼튼하게. 그래서 샤워 수전도 잘 만들어져 있고요. 오, 이거 샤워 물 나오는 것도 독특하네, 그죠? 여기 보면 채광창이랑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 욕조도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이 매물은 화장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저도 사실 화장실 잘 되어 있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화장실 컨디션 아주 good입니다. Good. 참 잘했어요. 예, 참 잘했어요. 예. 자, 보안은, 예. 아유, 반대편을 자꾸. <laughs> 아, 이걸 집어넣고 꺼낼라 하니 손가락 잘릴 뻔했네. 예, 왼쪽에, 포켓도어 만들어져 있고요. 자, 그리고 거실에서 정면으로 보이는 또 방, 중간 사이즈 방, 아이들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LED 시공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붙어 있고요. 단지 내 4m 도로를 바라보는 쪽으로 해서 이제 창호가 뚫려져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동백지구 근처에 용인, 자리 잡아 있는 매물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에 제가 써놓을 테니까요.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날 더워지니까 항상 몸 건강 하시고요. 관리 좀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알림벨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만 물러가겠습니다.